이어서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좌우지간 혹독한 지금 겨울을 지금 보내고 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기대감은 뭐 산산이 무너져 내리고 지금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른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지금도 미국 시장은 또 어떻게 움직임이 나올지 많은 관심이 간다라는 부분입니다. 어찌됐거나 미국이 지금 움직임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앞으로 지금 수출에 대한 부분들 내년 제자리 불황형 흑자오나 푸틴과 파월에 대한 이슈로다가 주춤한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내년도 제자리 걸음을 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고요. 지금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 중국의 코로나 지금 리스크, 그리고 내년에 국제유가 어떤 수입 에너지 가격이 내리면서 경상수지 자체는 흑자를 유지하겠지만 수출 증가가 아닌 수입 감소에 따른 불황형 흑자, 그래서 경기가 안 좋으니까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뭐 사올 수가 없는 입장이다. 주머니를 굳게 닫고 다 은행으로 집어넣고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23년 수출 전망 조사에 따르면 설문한 참여한 150의 주요 수출 기업들은 내년 수출이 올해보다 0.5% 증가할 것으로 내다봤다. 그래서 지난해보다 6.8% 늘어났는데 내년에는 사실상 제자리에 그칠 것으로 전망한다는 얘기다. 그래서 한국은행은 내년 경상수지가 36조 원 흑자를 기록할 것을 내다봤다. 네, 하지만 지금 이 침체에 대한 부분들, 지금 이거 어떻게 올립니까? 또 이제 반도체 부분 수출이 크게 줄어들어, 지금 앞으로 굉장히 지금 쉽지가 않을 것이다, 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전기차, 뭐 친환경차 올라가는데, 전혀 지금 체감이 안 될 정도로 너무 힘들다, 라는 부분이고요. 이와 연관지어서 분노한 한국, 유럽연합, 일본보다 빨랐고 적극적으로 지금 외교전 재평가 목소리에 대한 부분인데, 지금 IRA에 대한 이슈가 크죠. 그래서 지금 현대차하고 기아가 이제 신저가, 지금 이거 지금 법안 통과 안 되면은 앞으로 굉장히 또 쉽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유럽 내에서도 지금 자기네들 거를 가져가겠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개정이 안 되고, 이제 유럽은 유럽대로 놀고, 유럽은 또 이제 중국하고 놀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가져갔고, 미국은 또 이제 자국에서 생산한 차량 아니면은 보조금 안 주고, 이런 식으로 놀아버리면 우리나라가 붕 떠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우리가 또 일본하고 손을 잡고 뭘 하는 건데, 이제 신사업이라는 것은 너무 중요하죠. 기업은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서 이득을 내야 되는데, 이거는 뭐 이제 흡사 음식점에서 이제 햄버거 가게예요. 그래서 계속 똑같은 것만 하면 안 팔리죠. 새로운 거 계속 만들어야 이제 손님이 오는 거랑 똑같다. 오늘 또 보니까 파파이스 또 개점하니까 줄 서가지고 또 먹는다라는 건데 그런 거죠. 계속 지금 짜장면 먹으면 물리지 않습니까? 짬뽕도 먹고 카레도 먹고 지금 뭐 피자도 먹고 돌아가면서 해야 되는데, 기업은 이제 이런 식으로 펼쳐간다. 이제 그 중심이 전기차, 이제 수소차, 드론, 뭐 UAM, 우주항공, 국방, 메타버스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런 신사업으로다가 가져가는 건데, 앞으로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얼마나 가져올 수 있을지에 대한 이슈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지금 앞으로 또 이제 부동산에 대한 이슈는 뭐 너무나도 지금 뭐 말할 것도 없다. 지금 이제 경매가 쏟아진다라는 거죠. 이자 폭탄 경매 물건 쏟아진다. 경매 시장에서 아파트 매물이 급증. 그래서 거래 절벽 현상으로 정상적인 거래 시장에서 소화되지 못한 매물이 경매로 빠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 경매에 나오면 사야 될 거예요, 말아야 될까요? 저는 절대적으로 위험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뭐 기사 띄우기 뭐 이런 것들 잘 판단하셔야 돼요. 지금 앞으로 금리가 어느 정도 올라갈지도 모르는데 이 불확실성에서 아이고 싸네 라고 해서 들어갔다가 피눈물 날 수 있다. 그래서 돈이 많은 지금 뭐 사업 현금 막 10억씩 들고 있는 사람은 그냥 뭐 해볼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최저임금 받아서 간당간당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올인하면은 이거는 되돌릴 수가 없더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투자라는 것은 여유 자금을 가지고 지금 욕심을 버리고 들어가야 된다. 근데 지금 뭐 여러 가지 보험 깨가지고 뭐 해가지고 뭐 이거 지금 이사단이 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 지금 언제 올라가냐? 징글징글하다. 그래서 코로나 때 뭣도 모르고 너도 너 들어가니까 여기 16,000 꼭지에 물리신 분이 대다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10,000포인트인데 이거 언제 올리냐, 너무 힘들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또 보니까 이제 베이비 스텝 한 두 번 정도 하고 한 3월 정도 또 이제 반등이 올 수 있다, 이제 이런 소리도 있어요. 근데 가봐야 되겠죠. 그래서 누가 파월 좀 가서 얘기 좀 해줘라. 지금 다 죽어가니까 증시 좀 올립시다. 이런 부분들. 또 이제 푸틴, 네가 싫으면 네가 가면 되잖아. 왜 자꾸 죽이느냐. 누가 이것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푸틴에 대한 이슈, 또 중국 코로나에 대한 부분들, 제발이지 자존심 버리고 화이자고 모더나 걸 사다 맞춰. 그리고 지금 뭐 진단키트, 또 치료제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지금 뭐 우리나라라든지 여기저기서 니네 거 쓰지 말고 검증된 국가의 걸 갖다가 써. 이런 얘기를 좀 해주고 싶죠.
그래야 지금 이제 공급망에 대한 부분들이 안전해지고 또 이제 수출 물류에 대한 부분들이 원활하게 돌아가면서 우리 모두가 원하는 지금 증시 상승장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너무나도 지금 혹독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뭐 여하튼간 좀 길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에서 어떻게 반응이 나올 것인지, 경기 회복에 대한 부분들 너무나도 기다리고 있다. 지금 요 포인트죠. 그러면서 충격적인 대목, 400원짜리 해열제가 9,300원. 이야. 그래서 코로나 폭증, 중국의 씁쓸한 풍경. 그래서 해열제 부족으로 25배 폭리를 취하고 있다. 지금 코로나 초창기 때 지금 대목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370원 하던 게 9,300원 적발이 됐고요. 그 처벌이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지금 브로커 끼고 지금 가격이 폭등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코로나가 빠르게 잡혀야 되는데 중국의 이슈가 상당히 크게 발목을 잡고 있다. 요 대목이고요. 그러면서 지금 셀트리온 관련해서 기사가 나왔죠. 화이자 정조준, 기우성호 2조 클럽의 연임 무게, 이런 대목인데, 뭐 다 좋은데 그나저나 주가는 어떻게 올릴 건데, 지금 요게 궁금한 대목이다라는 거죠. 2년 연속 최대 매출 갱신, 경신, 영업맨 마인드로 글로벌 누빈다. 유통 인프라 구축, 램시마 독일, 프랑스, 영국 점유율 50% 기록. 좋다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주주들은 결국은 주가 올라가는 게 관심이 있지, 이런 얘기는 뭐 다 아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올릴 건데, 그래서 합병을 하는 건데 마는 건데, 이제 이런 대목이죠. 그래서 사측에서 지금 적극적으로 이제 소통을 안 해주니까 이제 주주들은 이제 서로 뭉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제 기업의 향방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여러 방면에서 활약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코로나 치료제도 이제 만든 지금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기업은 탄탄하고 좋다라는 거죠. 다만 주가 부양에 대한 대책이 없다. 그리고 지금 배당으로 돈을 썼기 때문에 이제 주식 숫자도 늘어나고, 이거를 어떻게 올릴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 여기에 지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 오르고 하루 빠지고 이제 이런 식인데, 연임은 연임이지만 앞으로 지금 어떻게 주가를 올릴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청사진을 제시를 해 나가야 될 것이다. 그래서 지금 3월에 지금 임기 만료인데, 사연임에 대한 가능성.
그래서 지금 해외 곳곳 다니며 직판체계 구축 수익성이 올렸다. 근데 왜 주가는 못 갈까요? 빨리 합쳐라. 그래서 지금 메리츠처럼 여러모로 지금 노력을 해줘야 되는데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화이자를 뛰어넘겠다라는 지금 슬로건을 내세웠는데 지금 전혀 지금 못 가고 있죠. 램시마 SC 미국 진출 앞둬 바이오베터 전략도 기대. 그래서 앞으로 유럽과 영국, 일본 등에서 아바스틴, 베그젤마 판매 승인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이제 환갑이 지났고요. 앞으로도 지금 뭐 상당히 오래 할 가능성이 있는데 이 주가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하다. 기업에 대한 문제는 없다. 그래서 앞으로 어떠한 기조를 보여줄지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